너무 크게 아 so 했어요. 아 yeah, yeah. 아 아, 고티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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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딕딕 리네! 와 진짜 너무 예뻐. 진짜 예뻐. 오, 나의 루네. 진짜 진짜 예뻐. <laughs> 사랑해요. 오 나의 루네. 나의 루네 니네입니다. 나만의 루네. 입니다 우리 다음은 누가요? 뭐냐고 머리? 내 거야. 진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. 여워! 토해줘. 사나줘. 아이리제 막내 제로입니다. 예! 땡! 렛츠 고 제로! <laughs> 고양이입니다. 아, 고양이 지금 고양이. <laughs> 머리 띵 나온다. 고양 귀엽다고. 마지막을 하고 싶다고 했거든요. 엄마 <laughs> <laughs> 평범하지 않아 역시. <laughs> 공중에 떠있는데 벌써 캐리요 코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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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요 조하세요 카메라 감독님이 가장 힘들어하는 멤버 1위